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은 로마서 3장 9절부터 20절입니다. 3장 9절부터 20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9절과 19절, 20절 세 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10절부터 18절 말씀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 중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9절과 19절, 20절 우리 합독하여 드리겠습니다. 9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말씀의 거울로 비추어 보라. 말씀의 거울로 비추어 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학교에서 또 가정에서 일터에서 수고하고 애쓴 우리 지체들에게 말씀의 능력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오랜만에 종이배를 만들었습니다. 종이배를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순간 잊었습니다. 어렸을 때 많이 만들었던 종이배입니다. 어릴 때에는 지리산 자락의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가장 자주 놀러갔던 놀이터가 시냇가입니다. 커서 가서 보니 자그마한 시냇가지만 어렸을 때는 그만큼 넓은 시냇가가 없었습니다. 이제 아버지의 나이가 되어서 그 시냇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니 시냇가에서 두 가지 인생이 보였습니다. 하나는 종이배 인생입니다. 종이배를 만들어서 흘러가는 물에 띄워보냅니다. 물이 흘러가는 대로 종이배가 이리저리 움직이면서 떠내려갑니다.
그리고 형제들과 함께 경주하듯이 종이배를 만들어서 동시에 놓고 그 종이배를 쫓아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종이배들이 앞서다가 또 뒤에 있다가 서로 막 경쟁하듯이 흘러가고 또 마치 다름질하는 것 같습니다. 그 흘러가는 종이배를 볼 때 우리의 인생과 같다. 서로 앞장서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이 종이배의 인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물고기 인생입니다. 배가 이렇게 흘러가고 떠내려가지만 물속에 있는 물고기는 헤엄을 칩니다. 한시라도 헤엄치지 않으면 물살에 떠내려갑니다. 종이배와 물고기의 그 가는 방향과 끝이 다릅니다. 종이배는 하염없이 아래로 떠내려갑니다. 떠내려가다가 물에 젖어서 배가 부서지고 수풀에 걸리고 앞섰던 배도 저만치 다 좌초되어 있습니다. 뒤에 오던 배도 다 같은 장소에서 마지막 그 모습을 마칩니다. 그러나 물고기는 더 맑은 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또 다른 생명을 낳습니다. 시냇가의 물은 세상의 물결, 마치 죄의 물결과도 같습니다. 그 가운데서 종이배처럼 세상의 물살, 죄에 떠내려가는 인생이 있고, 물고기처럼 세상의 죄의 물결을 거스리고 올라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떠한 인생을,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또 어떠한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우리 인생은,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편한 것을 찾고 또 찾습니다. 그리고 감각적인 것을 쫓습니다. 내 눈에, 내 마음에, 귀에, 내 손에 감각적인 것을 쫓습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마음에 내키는 대로 행동합니다. 마치 종이배처럼 세상의 물결에 나를 맡겨놓고 세상에 누리는 것들을 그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순응하고 살아가려는 모습이 우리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은 물고기처럼 세상의 물결 속에 그 속에서 살아가지만 젖어들지 않고 오히려 거스리고 이기는 삶, 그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물고기처럼 세상을 거스리기 위해서는, 이기기 위해서는 말씀의 거울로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둘 다 온 인류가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첫 번째가 모든 사람은 죄 아래 놓여 있다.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 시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coughs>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은 죄의 지배, 그리고 죄의 다스림, 통치 아래에 있다, 이 뜻입니다. 죄의 종, 죄의 노예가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죄 아래에 있다는 것의 반대는 은혜 아래에 있다. 은혜 아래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림, 그 통치 아래에 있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은 죄 아래에 있든지 은혜 아래에 있든지 둘 중에 하나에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온 인류가 죄 아래에 있다고 말합니다. 죄 아래에 있다. 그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죄 아래에 있다는 실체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울은 그 실체에 대해서 특히 유대인들에게 구약의 성경들을 인용해서 그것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은 죄의 보편성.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죄의 보편성. 시편 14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우리 10절, 11절, 12절 함께 읽습니다. 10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자, 순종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을 하나도 어기지 않은 사람, 그 사람이 의인입니다. 오늘 나의 삶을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죄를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에 빠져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또 11절에 깨닫는 자가 없다는 것은, 깨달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말합니다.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데 그 경외하는 모습, 지혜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궁금하게 여기고 또 성경을 찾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것, 그 임재를 인식하려고 애쓰는 모습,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에 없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또 선을 행하지 않는다, 하나도 없다는 것은 선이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그 어떠한 행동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기쁘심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내는 모습이 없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살피십니다. 살피실 때 하나도 없으며 없고 없고 없도다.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세상의 그 물결, 죄의 물결에 우리가 동조해서 흘러가는 모습만 발견됩니다. 바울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유대인들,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인가 살펴봤더니 온통 죄밖에 없습니다. 이 모습이 죄의 보편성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부패한 음식처럼 하나님 앞에서 쓸모없는 모습이 되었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말합니다. 이렇게 말씀이 우리를 비출 때 우리에게 두 번째 나타나는 모습은 죄의 전적 부패입니다. 전적 부패, 모든 것이 부패했다는 뜻입니다. 이 전적 부패는 말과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오늘 말씀에 13절, 14절 함께 읽습니다. 13절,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13절, 14절에 나오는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 사람이 가지고 있는 발성기관, 목구멍, 혀, 입술, 입, 이런 순서대로 언급하면서 그 죄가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말씀합니다. 죄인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과 같습니다. 무덤 안에는 죽어있는 시체, 썩어있는 시체가 있습니다. 냄새가 진동합니다. 인간의 마음 속에 썩은 시체와 같이 더러운 냄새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 입을 열 때마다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온갖 부패한 것들, 죄악들이 내 속에서 목구멍으로 쏟아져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의 말에 더러운 냄새가 나진 않습니까? 우리의 말에 속임이 있지는 않습니까? 또 우리의 말에 독이 있어서 살리는 것보다 그 사람의 마음을 헐뜯고 상처내는 그 말이 우리 가운데 있진 않은지, 우리의 입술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다 더럽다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우리의 말과 생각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행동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15절, 16절, 17절 함께 읽습니다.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죄인들의 행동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죄인들은 서로 다투면서 경쟁합니다. 그리고 다투더라도 상대를 죽일 만큼 다툽니다. 특히 상대가 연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끝까지 집요하게 물어뜯고 그것에 상처를 냅니다. 책 제목 중에 이러한 제목이 있습니다. 닭을 죽이지 마라. 닭을 죽이지 마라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제가 마침 그 책을 보고 있던 때에 시골에서 양계장 사업을 했던 이모님 집에 갔던 동생이 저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 이상해. 뭐가 이상하니? 라고 물었더니 이런 말을 합니다. 닭들 중에는 상처가 나면 옆에 있는 닭들이 그 상처난 닭을 쪼아서 죽인다.
왜 그럴까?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마침 읽었던 책이 닭을 죽이지 마라 이런 책을 읽고 있었던 딱 그때였거든요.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종족 번식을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개체가 있으면 그것을 쪼아서 죽입니다. 그리고 건강한 개체들이 남아서 자신의 종족들을 번성해 나가는데 이것이 습성적으로 그 닭들의 습성에 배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가만히 보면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죄악된 사람들의 모습도 그러하죠. 실수가 드러나면 얼마나 쪼아대는지 모릅니다. 특히 일터에서 많이 경험합니다. 실수하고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을 마치 기회다 싶어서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그리고 자신은 죄를 살짝 벗어나서 책임감을 벗어나려고 무단히 애씁니다. 죄는 언제나 이렇게 파멸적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쪼아댑니다. 언제나 고통과 고난, 고생, 그 비참한 모습이 우리의 삶에 가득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인류의 역사 가운데 전쟁이 없었던 때는 단 며칠이 되지 않는다 말합니다. 우리 죄인들의 삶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의 마음, 그 마음에는 평화가 없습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오늘 솔로몬의 그 지혜 가운데 나오는 두 여인을 봐도 우리는 압니다. 두 여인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자고 일어났더니 한 아이가 부모의 몸에 깔려서, 엄마의 몸에 깔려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아이를 산 아이와 바꿔치기 해서 서로 자기 아이라고 합니다. 그때 솔로몬 왕이 지혜롭게 판결을 합니다. 살아있는 아이를 절반으로 나누어서 두 엄마에게 나눠주라고 말합니다. 그때 정말 참 부모가 말합니다. 왕이시여, 그 아이를 죽이지 말고 차라리 저 여인에게, 엄마에게 주십시오. 그때 진짜 자기 아들이 죽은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닙니다. 나누어 주십시오. 내 아이가 죽었으니 저 아이도 반으로 나누어 주십시오.
세상에서 이러한 모습을 자주 발견합니다. 근데 그 모습은 다름 아니라 내 안에, 우리 안에서 발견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말로 죄를 짓고 행동으로 너무나 쉽게 행동으로 죄를 지을까요? 죄의 보편성, 그리고 죄의 전적인 부패, 우리의 모든 삶이 죄로 점철되어 있는 모습들은 왜 그럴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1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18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이처럼 행동과 말로 죄를 짓는데 그 죄 짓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모습, 주저하지 않는 모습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말로 행동으로 가감없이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고 또 마지막 때에 심판하신다는 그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함부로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행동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우리 마음속에 경외하는 마음, 두렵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마음은 예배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인식할 때 우리의 삶을 돌이키고 우리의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자주 경험합니다. 운전 중에 바깥에서 경찰을 보거나 또 요란한 반짝반짝거리며 달리는 우리 경찰차를 발견하면 흠칫 놀라면서 태도를 새롭게 합니다. 자세를 바꿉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경찰이든지 경찰차든지 무서워하지 않는 이들도 있습니다. 어쩜 죄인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경찰과 싸우고 있는 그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온 세상이 놓여 있습니다. 그곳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유대인들은 자신들만큼은 예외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살핀 것처럼 바울은 시편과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 너희들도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다고 구약의 말씀을 통해 증명하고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낙담합니다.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입을 막으라. 이것은 말하지 말라는 뜻도 있지만 이제 스스로 자신을 변호할 기회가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변호할 수조차도 없고 이제 변명할 수도 없습니다. 온 인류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율법을 지키지도 않을 뿐더러 그 율법을 통해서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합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한 것인데 그 역할이 연약합니다. 다만 거울처럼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 죄 자체를 제거하거나 죄를 없이 하지는 못합니다. 야고보서 1장 23절부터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잊어버리거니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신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거울을 보고 자신에게 더러워진 그 모습을 보고도 잊어버리는 사람과 같다 말씀합니다. 그러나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사람, 다시 말해서 율법으로 자신의 삶을 비추며 돌아보는 사람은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장 가까운 데 있습니다. 언제나 듣고 언제나 보고 언제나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말씀이 가까이 있는 시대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까이 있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 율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많이 벗어나 있는지 모릅니다.
거울 자체가 얼굴의 때를 없애주지는 못하지만 어디 있는지 깨닫게 합니다. 깨닫고 그 죄를 깨끗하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율법 자체는 우리의 죄를 없앨 수는 없지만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가르쳐 줍니다. 마치 율법은 신호등과 같지요. 우리가 어기면 빨간불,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쓸 때에는 파란불, 조금만 벗어나면 노란불, 이렇게 가리키는 것처럼 율법의 역할은 다만 지시하고 보여주는 정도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다릅니다. 그 십자가는 단지 보여주기 위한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십자가입니다. 바울이 이처럼 1장부터 3장까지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 있다. 죄가 우리 가운데 널리 보편적으로 나타나고 모든 부분이 전적으로 부패했다고 말하는 이유는 그 어떠한 사람도 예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반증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1장부터 3장까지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파헤치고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 차례 나누었습니다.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멀어졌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그 사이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아래, 진노 아래 있었던 우리를 은혜 아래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복음이 우리를 살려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려내십니다. 우리에게는 말씀의 거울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지금의 예배 시간, 예배도 말씀의 거울입니다. 새벽 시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첫 시간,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시간, 그리고 주어지는 시간 시간마다 큐티책을 펼쳐놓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기대하면서 또 말씀을 실천하려고 애쓰는 것, 이 모든 것이 말씀의 거울입니다. 이러한 말씀의 거울, 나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고 살피는 그 시간을 더 많이 가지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돌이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조금 전까지는 세상의 죄악의 물결에 그 시대의 흐름대로 나 자신을 맡겼다면 이제는 말씀 앞에서 나를 비추어서 다시 세상을, 그 죄의 물결을 거스리고 또 이겨내고 올라갈 수 있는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로 한 걸음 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